사이야인의 긍지, 혹성 베지타. <laughs> 베지타의 왕자, 우리들의 <laughs> 열등감 덩어리, M자 탈모의 대표, 비율 최강자 <laughs> 베지타 무조건 끼고 가고, 그 다음에 지가 좋아하는 만화 캐릭터가 더
じゃあ俺行ってくるわ。
애정이 실리죠.
誰一人とて死なせはしない。
켄신이 잘 쓰면 깐지 날 것 같긴 한데.
生きった。天風竜のひらめき。
뭐야, 내가 맞은 거야?
あおりゃ
오, 피하는 거 보소?
バカにし、マジで
와, 이거 잡기 피했어.
バカに。
와, 반격 뭐야?
終わりだ。
잡기를 반격하는데?
私が代わろう。行くぞ。
いつもまともに受け止める勇気があるか。
파이널 플래시!
ファイナル
지야! 비그방 어탁! 비그방 어탁! 비그방 어탁! 비그방 어탁! 아, 씨발, 램포 팬데 개새끼. 아, 아무리 그렇게 패도 임마. 아, 존나 치사하게 하네. <laughs> 램법 좀 그만.
おりゃ、オラたちの力見せてやる。
자, 우콩도 세죠.
ふん、面倒に巻き込み おって。
와, 행콕 이쁘다. 근데 역해가 너무 없어. 역해가 좀 더 추가돼야 돼. 나미, 로빈 이런 애들을 포함해서 원피스 말고도 나루토 역해 이런 애들도. 메로메로! 슬레이브 에로! 아씨, 가드 했는데. 와, 반격 봐. 반격기 쓴다.
ここだ。
피스토르.
ハメハメ。
하메하메 막아주고.
うっとうしいぞ。
피스토르.
おりゃ。
피스토르. 피스토르. 차나 미안하다. 땅이야. 오, 막았네.
俺が相手だ。
올해가 아이테다. 미안하다 차나.
任せろ。
와, 얘 반격기 또 반격기에 역반격을 쓰네.
ああ、白蓮。
行くぞ。
下がっていろ。
無駄だ。
白蓮。
반격기 또 반격 썼어.
行くぞ。
覚悟しやがれ。
초사이언 블루!
私が代わろう。
こいつをまともに受け止める勇気があるか。ファイナル
걸렸다. 와, 초사이언 블루 final attack. 아, 진짜 차나 하지마라 그거.
終わりだ。
빅빵 어탁.
心してみよ。挽回発火の咎め。
뭐야, 걸렸다. 헉? 이거 사거리 왜 이렇게 길어요? 차나 봐줘 한 번만.
引き受けて。
빅빵 어탁.
行くぞ。
わらわは何をしても皆が許してくれる。なぜなら、そうよ。
まだだ。
아, 너무 싫다. 목소리부터 싫다.
パワー比べをやりたいというわけか。
さあ、かかってきやがれ。
카카로토! 베지터 너무 멋있어. 근데 너무 쬐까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기존 모으고 가드 쳐주고 온다.
どこを見ている。
오라 오라 온다.
タープラチナ。
가드 쳐주고
おら、おらら。
無駄だ。
ああ、
점프해서 피하고
どこを見ている。
가때 붙으면 오, 잡기 썼다.
このま ま頭ぶち抜かせてもらうぜ。
갤리포 한번 쏴보고. 갤리포!
まだだ。
갤리포!
下がっていろ。
이 친구로 붙어서 때려주고.
そう。次の舞、 白蓮。
평타 들어갑니다. 오, 얼려버렸어.
無駄だ。
見切った。
아, 무다다 썼는데.
次の舞。
갤릭포 섞어서 갤릭포랑 같이 씁니다.
次の舞。
오.
無駄だ。
아, 무다다 썼는데.
次の舞。
こいつをまともに受け止める勇気があるか。
파이널 플래시! 미안하다. 방장아, 미안하다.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これでどうだ。次の舞、白蓮。
오, 얼려버렸다.
ぶっ飛べ、そこだ。終わりだ。次の舞。
비크빵 어탁!
やるじゃないか。
このディオが手を貸してやろう。
오, 뭐야. 미치고로 변신. 가드.
見切った。
잡기. 워라 십자충.
そこだ。ぶっ飛べ。次の舞、白蓮。
얼음 막아주고.
染めの舞、月白。
뭐야, 걸렸어? 오씨. 아, 큰일났다. 너무 아프다.
次の舞、
각성.
白蓮。
見せてやる。俺の力。
걸렸나? 걸렸다. 와, 뒤로 오진다.
このディオが手を貸してやろう。
両腕だ。
빵야!
心してみよ。
빵야!
挽回、白下の咎め。
쐈다, 내가 먼저. 아, 걸렸다. 아, 초필은 그냥 필살기는 초필을 못 둘라나봐. 내가 먼저 썼는데.
このディオが手を貸してやろう。
次の舞、白蓮。
빵야!
このディオが手を貸してやろう。
빵야!
まだまだ。
빵야! <laughs> 방자가 미안하다.
どうやら思った通り、大したことなかったな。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빵야. <laughs> 어우, 저 디오 손톱 긴 것도 열받아. 가까이 와라.
下がっていろ。白蓮。
얼렸다.
完全なるとどめよ。
갤렉포! 섞어주면 됩니다, 이거랑. 가까이 오면은 헐카 쳐주고. 이렇게. 오, 캔슬 뭐야.
벨리코 섞어서 오.
なめるな。
이럴 때는 패도 대체해주고.
私が変わろう。
라이기리! 와, 얼렸다.
味わわせてもらうぞ。いただくとするか。まあまあだな。
下がっていろ。白蓮。
아, 또 올렸어. 미쳤다.
ザワールド。
와, 얼리기랑 콤보 사기다.
困った時の中は一人、このディオだけ。
와.
下がっていろ。白蓮。
とっておきってやつだ。
何？
막았네.
無駄。つまらん。完全なるとどめよ。完全なるとどめよ。完全なるとどめよ。
私が変わろう。白蓮。
아, 또 올렸어, 씨. 아, 올리는 건 생각 못했는데. 내가 이겼나? 아, 졌네.
下がっていろ。
今だ。よし。今だ。三刀流奥義。
このまま頭
오.
そんな
貴様に手を貸すことになる。
와, 연속 반격. 반격을 몇 번 했는데 저걸 반격하네. 잡기 당했다.
オラオラオラ、サマクロは俺のスタンドだ。
두건 두르고 대천세계. 씨.
いいぞ。
산젠세카이. 와, 집중 좀 해야 된다. 좀 아파요. 와, 반격도 제일 잘 쓰네.
ああ、白蓮。
올렸어.
ザワールド。止まれ。ロードローラー。困った時の中は一人、このディオだけだ。
ああ、白蓮。
軽いぞ。
와, 반격 개잘 쓴다.
死ねえ、邪魔だ。完全なるとどめを。
これで決める。悪いが一瞬で終わらせてもらう。任せろ。
ああ、
이거 쓸 줄 알았지, 이 새끼야.
三刀流奥義。一大三戦大戦世界。
ザ・ワールド。チャッシャッ完全なるバカな。
ああ、白蓮。
味わわせ。バカな。
下がっていろ。白蓮。
아, 얼렸다, 씨.
やるではない。
잘 가라! I love you. 이겼다!
どうやら思った 通り大したことなかったな。
와, 방금 좀 빡셌다. 와. 무다충은 진짜 찌발라줘야 제맛입니다. 정의 구현했다. 와, 씨.